어휴, 야, 내 마음을 알고 톱을 갖고 나왔네?
조지아 chainsaw 들어봤냐?
조지아 chainsaw? 겁난다. 말만 들어도 겁난다. 어휴. 그래도 툴은 다 있어요. 어?
응?
툴은 다 있어.
어.
없는 게 없어. 없는 거 빼놓고 다 있어요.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어? 이게 리틀 자이언트인데, 이거 지금 자기야, 3배 비싼 거 알지?
코스코에서 산 사다리.
이거 다 알루미늄이야, 지금.
그래?
유크레인 사잖아, 알루미늄 유크레인.
아,
우리 집 바보야, 이거.
코스코에 샀잖아. 누나가 샀잖아, 코스코에서.
그렇지. 내가 좋아했잖아.
자기가 왜 이렇게 큰 거 사냐고 그랬잖아.
내 생일 선물 아니었나?
그러니까
자, 네. 읽힙니다.
원하는 커트가 바로 여기니까, 그치? 지금도 이 코스코에 있을까, 이게?
엄청 비쌀 거야, 이제는.
알겠어.
아니, 알루미늄의 40% 유크레인이래잖아. 러시아랑 뭐. 이거 아니잖아. 뭐 가지고 그러세요? 아유. 술 먹으니까 정신이 없네. 아닌데, 거기 danger 나오는데. 안 돼. 아, locked 했구나. 아, 미안. 나 여기 있으니까 danger 써 있어서 안 한 거야. 내가, 애가, 시라 손님한테 배운 거.
음.
그래서 이렇게 끼라고.
음. 이야, 좋은 방법이다. 하다가 끊어지지 않게.
그럼 절대 안 풀려.
음,
여기도 걸리지만, 이거 진짜 안 피지.
음.
전기 꼬였어.
좋았어.
고맙습니다.
나중에 꽂아?
Unplug, unplug. 위험하니까, 이거. 자기가 실수 누르면 내 손가락 잘려. 충분하네, 여기도. 어허? 사다리 잡으세요.
내가 잡으면 나한테 머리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 하지 마. 저리로 가. 브라보! 뭐야? 네가 원하는 걸 얘기해, 가지를.
그치요? 가까운 거.
어?
가까운 거.
저놈을 없애면 되는 거야?
그치?
어.
가까운 거. 제거해버려. 마음에 안 드는 건 싹 뚝 잘라버려야 돼.
그럼, 아니, 당연하지.
우리 누나의 시야를 가렸다는 거야? 어?
마음에 안 들면 싹둑 잘라버려.
좀 짧다 그러면 딱.
저기도, 저기, 독도 장난감 가지러 갔다 보면 머리에 막 다 짜증나.
응. 안 돼, 요거 하나 자를까, 요거?
그치? 어.
어차피 갖고 나온 거.
아니, 그거 말고 조금 더 가. 난 다음 거.
이거는,
그건 괜찮아.
요거 하나 자르고, 요거.
그건 괜찮아.
요거 자르고, 아니, 요거 자르니까 햇빛이 확 들잖아. 요거 자르고, 아니야, 되게 쉬워.
어이, 그럼 좋지만 그거 두껍지 않니?
그 다음,
어. 그래, 이거 다음 게 머리에 다.
이거 자를게, 이거.
어.
그냥 다 통째로.
진짜?
아이, 추워.
아, 너무 두껍지 않아?
내가 일부러 아까 살살한 거는 나뭇가지가 자기 머리 떨어질까 그런 거야. 저거나 코드나 잘 봐.
아.
코 너무. 시야를 가려버렸어. 한 벌레 이거 같아. 내가 다 가려야 돼, 이거. 그치? 이거 내가 잡아야 돼. 내가 갖고 빼고 그냥.
괜찮아.
이거 앞에 화면 가리는 거 아니야? 아마 위에 그 커버 내 뒤에 잡고 있는 거야. 아, 조금만 하면 조금만. 위험하다. 아니, 여기 올라가기 너무 위험해, 앞으로. 그냥 무게정신이 여기서 하면 되지, 이렇게.
거기서 할 수 있는 것만 해. 아니면 하지 마.
어? 물고치기 쓰잖아, 내가.
어, 깜짝이야. 어. 안 다쳤어?
어?
무릎에 안 다쳤어?
안 다치지.
어, 깜짝이야.
어? 일단 저기 뽑으세요. 초반에 해서 여기 쓰지 말라는 거야. 이게 나를 치잖아. 체인도 빠졌대. 너무 세서 나무가.
왜.
이렇게 내비두지 뭐.
뭔 소리야, 내비두게. 너 졸라 빠르지, 자기야.
응, 엄청 빠르네. 그러니까. 나 다친 줄 알아서 떨어져가지고.
자, 이제 이거. 간다. 오늘의 수확량. 고래 한 마리다.
아이고,
죽이지, 근데, 순발력. 왜냐면 나는 자기 이쪽에 있으면 제가 날 쳤을 때 저 electric saw가 자기를 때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던지고 내가 뛰어냈잖아. 응? 내가 똥배나면 못해, 이렇게.
난 눈 감고 있었지, 그냥.
똥배나면 못해.
나무까지 튀는 게 무서워가지고.
날씬하니까 날씬해서.
응.
가벼우니까 막. 야.
근데 그거 없다고 되게 시원해졌네?
그럼, 아유, 집에 해가 안 들잖아. 가지고 너무 커서.
어,
작년. 요거만 또 자르면 끝이야, 이제. 그리고 저거는 걸어가서 할게, 그냥.
어,
그 대신 네가 전선을 잘 해, 응.
알았어.
아유, 시원하다. 이거 별이 좀 보이겠다.
그러니까.
어?
요거 있지, 장가지만 잘라도 돼. 아직도 못 자라고 있잖아.
내가, 붙여.
아유, 머리 아프구나, 이거.
응. 아니, 저기 아까 떨어뜨린 거서 내가. 좀 되거든, 다. 저거. 응? 됐어. 손에.
참, 짜증나는 쉐입이네.
응. 이걸로 목걸이 하든가, 팔찌 하든가. 아씨, 방향을 까먹었네. 이렇게 해서.
희한하게 생겼네.
그쵸. 왜냐면, 아까 너무 루즈해가지고 내가 풀을 잘못한 거야.
응,
이걸 착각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내가 너무 루즈하게 해가지고, 이게 지금 타이트하거든.
응, 응,
이렇게 해서, 잠깐만.
응.
뭐, 기억이 나냐. 아유, 늙어가는데. 이걸 돌렸잖아, 계속 지금. 이건 락인데. 여기 써있어. 돋보기가 끼니까 보여. Lock, unlock. 오케이. 머리 조심하고, 머리는 안 집어넣어. 가까이 안 돼. 내가 떨어지고. 잠깐만.
야, 이제 저 잡아당겨, 나무를. 저쪽에서. 저쪽에서 잡아당겨. <laughs> 세게 말고, 그냥. 그렇지, 나한테 올까 마는 거야. 너무 세게 하지 마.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됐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오씨. view가 달라졌네. 어우, 시원해.
이거. 중간을 잘란다는 거야, 지금 내가. 오휴, 이거만 잘라도 시원하겠다.
이 전기가 엉켜있진 않아.
그냥 꼬였지.
꼬여서 그렇지, 엉켜있진 않아.
이것도 행사할 때 쓰고, 이거 안 쓴 지가 몇 년이냐?
금방 풀려, 금방 풀려. 전기가?
어휴, 나무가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나무가. 아휴, 땅은 너무 좋아, 진짜.
잡아줘?
나무가 그게 될지 몰라, 근데. 이거를.
응, 없어.
이거 잘라니까 요거 좀 조그만 거. 맛있으니까 그러는데. 이리 오지 마, 약간. 아니. 이게. 이게. 아주 조심해.
아유, 쉬운 게 없어요.
응?
쉬운 게 없어.
그럼.
되게 시원하다. <laughs> 맥주 줄까?
아니, 필요 없고. What did I say?
아,
난 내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맥주를 먹일 때 달았어, 내가.
감사합니다.
아유.
야, 야, 너무 좋다, 씨. 오, 시원해. 아유, 진짜 시원해. 진짜 시원하다, 야. 아, 조심해, 됐어. 그만. 거기까지. 좋았어. 고마워, 된다니까. 그렇지. 사실은 그것도 말하고 싶었어. <laughs> 딱, 어, 딱 좋아.
난 네가 어디가 그렇게 다 알아.
이제 머리에 닿는 데가 없잖아. 머리에 닿는 게 제일 짜증났단 말이야. 다 이제 끝났어. 아, 아유. 됐다니까, 이제.
이거는 완전히 진짜, 어우.
아, 하지 마, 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어, 어.
얼마나 시원하지?
아, 좋긴 좋은데.
일이 많지, 이제.
아, 야, 그래, 거목을 잘라가지고, 그거. 이야, 시원하게 시원하다.
시원하지? 응.
응.
아니, 시간 없으니까 그런 일이.
어, 어, 어. 이제 그만하고 술 먹고 놀자.
아이고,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구나.
이거 어떡하니?
아휴, 내가 나무를 쳐서 너를 먹여 살리느니, 어?
너는 못하는 게 없구나.
아휴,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어.
못하는 게 없구나. 어디 광고 안 들어오나?
어? 내가 너를 먹여 살리나.
관절염 약 광고 안 들어오나?
아휴, 나를 유크레인으로 보내줘.
아, 아, 하지 마.
응?
벌레부터. 어, 아, 자, 야, 왜 이렇게 웃기냐.
아유, 힘들어. 아유.
아유, 야.
야, 술 먹자.
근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독도 똥 싸는 상관없겠지?
네가 해야지.
아, 내가 전기줄 내가 정리할게. 어? 어.
넌 해야지, 네가.
옛날에 우리 페스티벌 하던 그 실력을 발휘해갖고 내가 할게. 야, 진짜.
Mother's Day special 해준다.
그 남자가 누구냐 얘기를 해봐. 그렇다면 사실을 내게 말해봐. 차라리 떠난다고 내게 말해줘.
Oh my.
진짜 놀랬어?
놀라지. 아유.
어, 나 못 봤어?
자고 있는 아줌마 갑자기 나오니까.
아, 야, 일이 해도 해도 안 끝나네.
아.
아이고.
몇 시야, 지금?
지금? 나도 몰라.
Mother's Day special이다. 또 잘랐어, 다.
어, 진짜. 오, 왜 이렇게 지붕이 훤한 것 같더니, 야, 엄청 잘랐네?
엄청나게 시원하지.
고목을 그냥 뚝 잘라버렸네?
이거 지금, 저기, 친환경.
야, 어, 장작 떼면 되겠다.
다 모아놓고 있어, 지금. 내일 담장 고칠 거. 아니지, 장작용은 여기 있고.
아,
이건 담장 고칠용이야. 친환경.
그렇구나. 야, 이거 나무 다 잘랐구나. 어쩐지 이렇게 넓어졌지? 나 오면서, 어.
아니, 햇빛이 너무 안 들어와서 잡초도 못 자라잖아.
야, 그래. 가지치기를 너무 안 해줘갖고 이 엉망이야. 이게 나무가 세 개인가 봐, 원래?
합쳤어.
어떻게, 씨. 처음에 여기 나무 심은 사람 어떻게 이따위로 심었냐, 나무를.
아, 뭐, 이건 더해, 이건 더 심해.
이야, 저 나무가,
지금 이솝우화에 나오는 무서운 나무 같이 생겼잖아.
그러게 말이야.
깜짝이야, 난.
어,
아우, 나 놀랬어. 아니, 요거는 저 뒤에 잎채 뚜리디로 떼어야 되거든.
어, 어, 그치, 어,
내가 다 막아버릴 거야, 이걸로. 그러면 이제 가을 되면 브라운으로 바뀌면 색깔이 이제 친환경.
어,
하나도 버릴 게 없어.
음, 그러게 말이야.
소만 버릴 게 없는 게 아니라 나무도 버릴 게 없어. 다 써야 돼, 이거.
야, 야, 지금 이 시간이 몇 시인데, 야, 이렇게 오래 해야 되는구나.
이제 이거 다 모아놓는 거야, 지금.
어, 춥다, 추워.
어?
응,
이런 거 자재가 얼마나 비싼데, 지금.
그치.
어?
어,
자재가 비싸, 이거. 야, 이거 얼마 줬냐? 나무.
너 은근히 카메라 의식한다? <laughs> 은근히 카메라 의식한다?
아, 시원해. 빨리 가.
어, 어, 알았어.
해주면 못해. 정말 찍지 말고, 어디, 괜찮아, 봐.
응, 응, 응.
어?
멋있어.
어? 아, 뭐 하는 거야?
어. 무슨 자연산 무슨 저거 같아.
아, 친환경.
어, 그러니까.
괜히 뭐, 저기 순간 포착, 뭐 그런 데 나오는 아저씨가 틀려요.
어, 어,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저는 예술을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 다 잘랐어, 여기도.
어, 그러니까.
여기도 잘랐어, 내가 다.
어, 너무 신기하네.
여기 자른 거고, 다른 거, Mother's Day special이니까, 이씨.
훅 나갔네, 훅, 훅. 훅 나갔어. 어유, 감사합니다.
왜?
마더스데이가 독도 스페셜 같은데, 독도가 좋아하는, 조개 좋아하겠는데?
어?
독도가 좋아하겠는데?
응. 좀 더 하면 돼, 조금만.
넓어져서. 어,
쟤네들 파리하는 거야, 지금. 저쪽 집. 미쳤어. 야, 총싸움 날까봐 겁나야.
어.
안 보여?
아니, 엄청 시끄러우네.
대학생 같아.
음,
아니, 여기다 총 쏠까봐 애들이 시끄러워가지고, 씨.
아니, 설마.
그래.
응, 그래.
맛있는 열무국수에다가 갈비 좀 해주세요.
어, 네.
네.
수고하세요.
아유.
항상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예요.